이건 뭐지?
계란김밥.
소스.
몰라.
이건 젓가락이면 더 좋겠다.
부럽다? 애기밥 같아, 애기밥.
미니어처 사이즈 맥콜. 나 오늘 옷이랑 깔맞춤이야. <laughs> 육회김밥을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. 우리의 one pick. 콘 토스트. 이게 제일 맛있네?
포인트는 New Wave.
이건 튀긴 거 같진 않고 약간 말린 느낌이야. 떡볶이가 좀 맵구나.
다음에 오면
진짜 홍콩 토스트가 제일 맛있어. <laughs> 다시 한번. 맛있는 건 두 번. 노래 일부러 이런 거 트는 거겠지?
음, New Wave잖아, New Wave.
카츠산도.
엄마가 밥 먹고 나가라. 그 맛인데?
뜨거워. 아, 배불러.